안녕하세요. 영상 크리에이터 한박입니다. 어쩌다가 얼리 어답터가 됐는데요. 여기에 그 카이로보틱스 로보휠 폴드 모델이 있는데, 제가 이전에 로보휠 폴드 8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 드렸는데요. 얼마 전에 따끈따끈한 로보휠 폴드 10이 입고가 됐습니다. 폴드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접힌다는 그런 뜻이고, 뒤에 숫자 8과 10이 있는데 이게 앞바퀴 인치수예요. 그래서 8은 앞바퀴가 8인치고 요거 10은 앞바퀴 10인치라서 그 지하철 같은 단차가 높거나 혹은 단차가 이렇게 그 열차와 그 승강장의 간격이 멀 때 이런 10인치 바퀴를 이용을 해서 승차를 하면은 좀 더 안정감 있게 승차를 할 수 있어서, 그러면은 여기 그 로보휠 폴드 10 안에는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장끈을 끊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강력하게 되어 있는데. 네. 이 박스는 그 AS 받을 때 필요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버리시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. 왜냐면 택배, 경동 택배로 이렇게 보내고 받고 하기 때문에 이 박스가 필요하고, 만약에 박스를 버리시면은 2만원에서 3만원 정도 더 추가 비용을 내고서 이 박스를 받아서 그 박스를 또 보내야 되니까 가능하면 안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. 여기 본 박스를 절대 버리지 마세요 라고 적혀져 있죠. 안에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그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. 설명서가 있고, 그리고 여기에는 어디 보자. 이거 저거 같은데? 충전기? 수미씨 도와줘야 돼. 보시면은 이렇게 충전기가 있습니다. 두 개의 구성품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수미씨 요거 좀 이제 얘네들은 이제 여기다가 놔줘. 스티로폼은 저쪽 특별한 다른 구성품이 없이 본체가 바로 나옵니다. 박스를 들면은 이렇게 빠지니까 보고 기억하셨다가 받아보시는 분들은 저하고 똑같이 하시면 되고요. 비닐 벗기고 한쪽씩 빼야 될 것 같은데, 한쪽씩. 요게 좀 더 무거워. 우와. 가방은 보니까는 똑같은 것 같아요. 전체적인 그런 구성은 다 똑같고요.
이렇게 해서
브레이크를 잠갔잖아. 풀러봐봐. 하얀색 종이들이 감싸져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요거를 그냥 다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. 수미씨, 이거 좀 제거 좀 해줘. 여기 왼쪽에 있는 거는 USB 충전할 수 있는 곳하고, 그리고 라이트가 이렇게 있고요. 꾹 눌러 갖고 전원 켜져. 꾹 누르면
브레이크 열림.
브레이크가 지금 열려 있다고 나와 있고, 여기 보시면은 라이트 여기 이렇게 라이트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제가 한번 가볍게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는 것처럼 USB 충전할 수 있는 USB A 타입, USB-C 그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라이트 깜빡거리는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여기는 각종 기능키들이 있고 조이스틱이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 오, 좋아요.
후진주의.
오, 좋은데?
후진주의. 후진주의.
네, 좋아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 빨간색 완충장치가 있는데, 요 빨간색 완충장치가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